안녕하세요. 역사지니입니다. 우선 제가 좀 울고 시작하겠습니다. 눈물, 눈물, 눈물. 제가 지금 흘린 눈물은 감격의 눈물입니다. 제 첫 영상을 보시고 좋아요, 구독, 댓글로 응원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저의 무한 감사를 담아 큰절 한번 올리고 시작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자, 그럼 다시 한번 더 울겠습니다. 눈물, 눈물, 눈물. 태종 이방원이 끝났어. 내가 얼마나 좋아했는데. 왜, 왜? 아. 여러분, 혹시 KBS 대하사극 태종 이방원을 보셨습니까? 저는 진짜 재밌게 봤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제가 드라마를 재밌게 보고 있는데 어떤 분이 이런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어머, 저 언니 누구야? 대박 멋지네. 갑옷 입고 병사들 앞에서 연설을 해. 조선시대에도 걸 크러쉬가 있었나봐. 이방원의 부인 민씨. 내가 아는 민씨는 명성황후뿐인데.
헐, 조선의 시작과 끝에는 민씨 부인이 있었다? 운명인가, 우연인가? 그렇습니다. 조선의 왕비 중에 여흥 민씨는 4분 계셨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바로 여흥민씨 왕후 4인방 시작합니다. 여흥민씨. 여흥은 지금의 경기도 여주입니다. 여흥민씨 왕후로는 조선의 3대 왕 태종 이방원의 부인 원경왕후, 19대 숙종의 부인 인현왕후, 26대 고종의 부인 명성황후, 조선의 마지막 왕 27대 순종의 부인 순명왕후, 이렇게 4명입니다. 첫 번째로 원경왕후 민씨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고려 말의 원경왕후 민씨의 집안은 권문세족 중에서도 왕실과 혼인할 수 있었던 재상지종 집안이었고, 이방원의 집안은 떠오르는 신흥무인 세력 집안이었습니다. 한마디로 민씨 집안에서 보면 이방원의 집안은 좀 크시기 하지만 고려말 성균관 사성, 지금으로 치면 대학 부총장을 지내던 원경왕후의 아버지 민제는 자신의 제자이던 이방원을 셋째 딸과 혼인시킵니다. 이후 이방원은 아버지 이성계와 함께 1392년 조선을 건국시킵니다. 이때까지만 해도 민제는 허허허, 역시 내가 사람 보는 눈이 있어. 사윗감 하나는 최고로 골랐구만. 허허허. 이랬을 겁니다. 훗날 킬방원의 칼끝이 자신의 집안까지 겨루리라는 상상도 못했을 겁니다. 아무튼 조선 건국 이후 태조 이성계는 당연히 세자가 될 줄 알았던 이방원을 제치고 막내 아들 이방석을 세자로 세웁니다. 억울함을 참지 못한 이방원은 1, 2차 왕자의 난을 일으키고 이때 민제와 그의 아들 4명이 큰 도움이 됩니다. 이 과정에서 유명한 이야기, 원경왕후의 기지로 무기를 숨긴 사건이 발생합니다. 때는 1398년 정도전은 요동정벌을 빌미로 사병혁파 정책을 강행합니다. 왕자들과 개인 소유의 병사와 무기를 국가로 귀속시킨 거죠. 이방원의 집도 예외 없이 무기를 뺏길 위기에 처하는데 이때 원경왕후 민씨가 땅을 파고 무기를 묻어버립니다. 긴 창은 부러뜨려 두 동강으로 만들었다고 하는데 굿드 생각? 그런데 말입니다. 피를 나눈 형제들까지도 가차없이 베어가며 왕의 자리에 오른 태종 이방원은 왕권 강화를 위해 자신의 처가에까지 칼끝을 겨눕니다. 왕비가 된 민씨 부인 원경왕후의 기쁨도 잠시! 자신의 동생들인 민무구, 민무질, 민무율, 민무회가 제거되는 기막힌 슬픔을 겪습니다. 안타깝게도 원경왕후의 시련은 친정집의 몰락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조선 임금에게 허락된 후궁은 최고 9명인데 태종 이방원은 꽉꽉 채워 9명의 후궁을 거느립니다. 원경왕후에게는 이 또한 엄청난 모욕감인데 여기에 더해 자신의 원통함을 풀어주리라 믿었던 큰아들이자 당시 세자였던 양녕대군까지 외삼촌을 죽이는데 앞장섭니다. 남편한테 뒤통수 퍽, 아들한테 뒤통수 퍽. 남편을 왕으로 만들었으나 뒤통수 세게 맞고 토사구팽의 대명사가 된 원경왕후 민씨. 어머니, 그래도 세종대왕님이 계시지 않습니까? 다음은 조선의 여흥민씨왕후 두 번째 숙종의 부인 인현왕후입니다. 인현왕후 민씨는 태어날 때부터 금수저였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 인현왕후의 외가는 이황, 이와 함께 조선 최고의 유학자 우암 송시열의 집안이었습니다. 우암 송시열이 누구냐 17세기 중엽 이후 붕당 정치가 절정일 때 서인 노론의 영수이자 사상적 지주였던 분입니다. 이런 서인을 뒷배로 가진 금수저 인현왕후 민씨가 숙종의 첫 번째 부인 인현왕후가 죽고 인경왕후가 죽고 숙종의 계비로 들어옵니다. 그런데 이 시대를 배경으로 하는 드라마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숙종은 네, 바람둥이 그 자체입니다. 맨날 장희빈하고만 놀고 인현왕후하고는 잘 놀지도 않습니다. 그러다가 장희빈이 임신을 해 무려 아들을 낳게 됩니다. 그것도 숙종의 첫 번째 아들을요. 실화냐? 숙종은 이 아이를 세자의 전 단계인 원자에 책봉하려고 합니다. 이 과정에서 신하들과 다툼이 생기고 인현왕후는 결국 폐위됩니다. 물론 나중에 다시 복위하긴 합니다. 왕비 책봉이 두 번 된 거죠. 그런데 말입니다. 과연 우리가 드라마에서 보는 것처럼 궁중 여인들의 암투는 그저 사랑 싸움이었고 숙종은 여자만 밝히는 그런 왕이었을까요? 정답은 no입니다. 인현왕후 뒤에는 서인 세력이, 장희빈 뒤에는 남인 세력이 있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인현왕후 대 장희빈은 크게 보면 서인 대 남인이라는 그 당시 붕당 정치를 막아보려는 숙종의 정치적 큰 그림이었습니다. 숙종의 환국 정치 들어보셨습니까? 환국, 판을 뒤엎는다는 겁니다. 숙종은 경신환국으로 세를 잡게 된 서인을 기사 환국에서 내치고 남인에게 힘을 실어줍니다. 그런데 또 남인들이 숙종 마음에 안 들어! 그래서 다시 갑술환국으로 남인을 몰아내고 서인을 가까이 하죠. 그러면서 왕권을 강화하는 일명 숙종의 환국 정치가 나옵니다. 이 틈에서 고래싸움에 새우등 터지듯 인현왕후와 장희빈이라는 희생양이 생겼다고 봅니다. 참고로 인현왕후 관련 서적에는 조선왕조실록, 인현왕후전, 사씨남정기 등이 있습니다. 조선의 여흥민씨 왕후 세 번째 고종의 부인 명성황후입니다. 명성황후라. 명성황후만큼 호불호가 심하게 갈린 인물도 드물 겁니다. 명성황후를 옹호하는 쪽에서는 조선을 살리려 했던 여성 외교관, 명성황후를 비판하는 쪽에서는 흥선대원군이 10년 동안 쌓은 국부를 탕진시켜버린 마리 앙뚜아네트보다 나쁜 여자라고 합니다. 왜 이런 논란이 있었는지 격동의 구한말로 가보겠습니다.
1882년 구식군인들에 대한 월급 문제로 일어난 임오군란으로 명성황후는 여주로 피신합니다. 이 틈에 흥선대원군은 다시 중앙정치에 복귀하고 명성황후가 죽었다고 발표합니다. 실제로 시신 없는 장례식까지 했습니다. 이에 분노한 명성황후는 청나라에 파병 요청을 하고 청나라는 조선에 원군을 보내 임오군란을 진압시키고 흥선대원군을 납치해 청나라로 데려갑니다. 이후 조선에서 개화를 반대하는 척화파 세력은 중앙정계에서 퇴출됩니다. 그러면 남은 개화파들끼리 잘할 것이지 이분들이 또 분열을 합니다. 청을 개화의 롤모델로 하는 온건개화파, 일본을 개화의 롤모델로 하는 급진개화파. 이런 상황 속에서 김옥균을 포함한 급진개화파 5인방이 쿠데타, 갑신정변을 일으키고 고종과 명성황후를 운현궁에 가둬버립니다. 물론 3일 만에 실패하긴 하지만요. 1894년 참다 못한 백성들의 분노가 터져 나오는데 바로 동학농민운동입니다. 정부는 이 반란을 진압하기 위해 청에게 원군을 요청하고 청은 이를 수락합니다. 청이 조선에 들어오자 호시탐탐 조선을 노리던 일본이 가만히 있었겠습니까?
가만히 있어봐. 이러다 조선이 너 뺏기는 거 아니무니까. 야, 배 띄워 조선으로 간다.
이렇게 조선이란 나라에서 청나라와 일본의 전쟁, 즉 청일전쟁이 발발하게 됩니다. 이 전쟁의 승자는 일본이었고 일본은 청나라에게 대만, 요동반도를 요구하게 됩니다. 그런데 러시아가 일본의 이런 계획에 제재를 걸게 됩니다. 명성황후는 이런 러시아가 좋은 파트너라고 생각했는지 친러파를 조정에 대거 등용하게 됩니다. 일본은 이런 명성황후를 보고 도를 넘는 선택을 하게 됩니다. 바로 명성황후를 죽이려는 정신나간 행동. 1895년에 일어난 을미사변입니다. 이 사건으로 명성황후는 경복궁 옥호루에서 살해당하고 그 시신은 낭인들에 의해 불태워집니다. 이 을미사변은 한 나라의 국모가 아무것도 아닌 외국인들에 의해 살해당한 것도 모자라 시신까지 불태워진 매우 야만적인 사건입니다. 명성황후에 대한 평가가 호, 불호로 나뉘기는 하지만 을미사변에 대해서는 다 같이 분노해야 합니다.
다음은 순명효황후 민씨입니다. 이분에 대해서는 별로 할 말이 없습니다. 11세 조선의 마지막 왕 순종의 세자빈이 되었다가 1897년 대한제국 수립 이후 황태자비로 책봉받습니다. 그러나 자식도 없이 1904년 31세의 나이에 생을 마칩니다. 명성황후와는 13촌 고모와 조카 사이였다고 하니 세자빈 책봉에 우리가 남이가 뭐 이런 거 아니었을까요? 이상 조선의 여흥민씨 왕후 4인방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역사진이었습니다.